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23,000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LG에너지솔루션 이후 가장 큰 공모 규모인 HD현대마린솔루션입니다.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꽁돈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청약개요부터 보겠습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의 주관사는 KB, 신한, 하나, 대신, 삼성증권입니다. 물량은 KB가 가장 많습니다. 청약일은 4월 25일 목요일부터 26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5월 8일 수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73,300원에서 83,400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상단인 83,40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은 정박, 수리, 개조 등 선박 생애주기 전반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선박 전문 AS 회사로 시장 내 공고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매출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6년 새 매출이 6배나 상승했다고 하네요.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기관 경쟁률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200대 1, 신청 건수는 2021건이 나왔습니다. 경쟁률이 저조하지만 신청 건수가 좋게 나와주었네요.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비율은 83,400원 이상이 96.73%입니다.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인데요. 의무보유확약은 건수 기준 45.76%가 나왔습니다. 의무보유확약 상당하네요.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현대마린솔루션의 주당 평가가액은 106,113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약 주당 23,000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입니다. 다음은 상장 후 유통 물량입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의 상장 후 유통 물량은 16%입니다. 장초 매도 물량이 많을 것 같진 않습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예측, 공모가 제시비율, 의무보유확약, 매출 실적 모두 좋음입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로 41만 7천원이 필요합니다. 추가로 현대마린솔루션 행복회로 돌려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공모가가 83,400원으로 확정되어 공모가 기준 400% 상승한다면 33만 3,600원, 따라서 주당 약 25만 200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독자님들께 돈이 되는 내용을 공부해 공유하면서 시간 절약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